네, 안녕하십니까. 추추파파입니다. 오늘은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제 계좌도 엄청나게 아팠고요. 저는 사실 코스피 지수가 엄청나게 빠졌기 때문에 빠지면서, 예, 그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신용을 많이 쓰고 있었죠. 그죠? 신용을 많이 쓰고 있어가지고 오일선 터치하거나 너무 강하게 그 강하게 내려오는 종목들은 다 익절하거나, 예, 손절하거나 이래 다 처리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장 한 열두 시까지 해서 제가 현금 비중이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예, 요렇게 만든 상태였고, 한 오후 한 시쯤 되니까 반도체 부-, 반도체 종목들이 거의 다 반등을 하는 모습을 봤어요. 반등을, 반등을 하면서 제가 그래서 제가 평소에 좀 사고 싶었는데 못 샀던 종목들 네 종목을 샀습니다. 네 종목을. 그 해당 종목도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매 좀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그 반등을 종가까지 봤으면 사실 안 털려고 했던 종목들이 많았기 때문에. 근데 그거야 뭐 결과론이죠. 예, 반등을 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인 거지만 반등이 안 할 수도 있던 상황이 생겼었기 때문에 반, 뭐 그, 거기에 대해서 크게 그건 없습니다. 결과, 결과론적으로 뭐 전체 계좌 한 사 퍼센트 정도 손해 본 것 같아요. 그거는 뭐 별개로 하고요. 오늘 매매했던 내용 좀 확인 좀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매수를, 매수한 것부터 확인할게요. 네, 오늘 하이닉스 매수했습니다. 예, 하이닉스 뭐, 뭐 아시죠? 하이닉스 많은 게 없어가지고, 예, 반도체가 제가 슈퍼사이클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사 분기 사 쿼랑 내년 일 분기까지는, 예, 에이치비엠이고 그렇고 메모리도 디램 메모리도 그렇고 쇼티지 현상입니다. 공급 부족이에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 요 지금 보시면 십일 선에 이십일, 이십일 선, 이십일 선인가? 아, 이십일 선까지 터치 안 했네요. 여튼 요 십, 십일 선까지 올렸기 때문에 내일 뭐 하락이 오더라도 하이닉스는 좀 더 담, 담겠습니다. 이제 반도체는 좀 더 담을 거고요. 여튼 하이닉스 내일 상승 기대해보고 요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닉스를 지금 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유진테크 샀습니다. 유진테크, 예, 유진테크 역시나 강하, 강하죠. 예, 오일선 위로 올리는 모습 보고 매수 진행해서 지금 제가 지금 매수한 것 중에 지금 현재 종목 이렇게 들고 있거든요. 예, 여기 보시면, 예, 유진테크 이 퍼센트, 예, 해성디에스 삼 퍼센트, 그리고 원익 아이피에스는 영 점 사 퍼센트 지금 수익 중이네요. 그죠? 예, 그런 상황이고, 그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튼 강한, 반도체에서 강하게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예, 반도체는 좀 길게 좀 볼 수 있도록 이십일 선, 못해도 이십일 선까지는 여유를 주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진, 유진테크고요. 그 다음에 해성디에스, 해성디에스도 강하게 올라왔죠. 네, 여기 보시면, 예, 오일선 위로 올라온 종목들 위주로 제가 샀는데, 예, 그 강합니다. 그죠? 예. 제가 지-, 눈여겨보던 종목들 중에서 이렇게 신고가 영역 나오는 애들로 샀습니다. 원익 아이피에스 원래 보유 종목이었는데, 예, 요날 좀 털었다가, 예, 십일선까지 깨는 모습 보고 털었거든요. 사실 털었다가 다시 올려면서 오일선 위로 올라오길래 요 종목은 제가 항상 좋아하던 종목이기 때문에 매수했습니다. 다시 다시 매수한다고 해서 이게 나쁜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확인하고 매수하는 게 맞아요. 여기 음봉을 떨어졌으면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거는 모르기 때문에 그, 그 뭐냐, 그 리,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예, 그렇게 하시는 게 더 나을 겁니다. 제가 좀 못했던 거는 종가를, 그나마 종가를 확인했으면 좀 나았을 건데, 그 사실 장중에 어떤 상황이 생길지 모르고 레버를 많이 쓰고 있다 보니까 하나씩 하나씩 까다 보니까 요렇게 결과가 나왔고요. 뭐 다음에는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예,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그죠? 그래서 느낀 거는 역시 종가는 확인해야 되겠다. 요, 요걸 제가 느꼈습니다. 그거 느낌, 느꼈으면 됐죠. 그죠? 오늘 그리고 매매했던 내용 좀 확인할게요. 오늘 매매는 요렇게 했고요. 네, 뭐 이렇게 익절 처리가 됐는데 손절 처리한 것도 있고 아쉬운 게 많아요. 요 매도, 매도한 거 보면 제가 그래서 아쉬운 것도 말씀드릴게요. 예, 뭐 삼성 에스디에스 매매했는데 요 오일선, 오일선 깨는 모습 보이길래 장중에 매도를 했고요. 그럼 지에스티, 지에스티도 예, 오일선, 십일선까지 터치하길래 장중에 매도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아요. 원익 아이피에스는 제가 말씀드렸죠. 매도했다가 다시 매수를 했고요. 샘씨엔에스 이게 너무 아깝습니다. 이거는. 예, 왜냐면 이거 제가 사실 이 종목을 저는 이때 너무 좋아가지고 매수를 진행하려고, 예, 진행하고 싶어가지고 요날 음봉 했다가 장-, 양봉 뽑을 때 제가 매수를 진행해가지고 수익 보고, 보는 구간이었는데 오늘 급락이 떨어져서 오일, 오일선뿐만 아니라 십일선까지 매도, 아니, 그 음봉까지 떨어진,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쉽지만, 예, 일단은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다 생각해서 매도를 했는데 이거 다 올려버리고 요 사 퍼센트까지 상승까지 나와버렸습니다. 예, 요 종목은, 예, 더 추가적으로 더 사고 싶었는데 사실 이거 물량, 물량을 가져가는 게 어렵더라고요. 매수하기가. 그래서 그냥 좀 더 어, 제가 생각했을 때 강한 종목으로 가져가는 게 낫겠다. 시총이 높은 놈으로 가져가자. 그 생각으로 이, 이, 이 종목은 뭐 날아가면 그냥 주려고 합니다. 근데 상당히 좋습니다. 보시면, 예, 요렇게 컵을 그리고 요 제가 말씀드렸죠. 예, 요 손잡이 구간에 돌파하는 모습, 예, 거래량 들어오고 있고요. 그죠? 예, 좋습니다. 이 종목. 여튼 요거는 뭐 아쉽지만 보내드죠. 요 레인보우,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급락이 나오길래, 예, 일단은 접었습니다. 왜냐면 한 번에 십 퍼센트 나오면 이거 좀 거래량이 물론 안 터졌지만, 예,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일단 수익을 많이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십팔 퍼센트 익절을 했는데 좀 아쉽긴 합니다. 예, 사십 퍼센트 이상까지 갔었기 때문에 이 종목은. 그리고 에이피알은, 예, 요게 내일 실적 발표가 있어요. 사실 실적 발표 있으면 이거 오일선 깨면 안 된다는 마인드라 가지고, 근데 장중에 오일선 복구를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퍼센트 익절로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또 아쉬운 종목 중에 하나가 넥스틴입니다. 예, 넥스틴. 예, 요것도, 예, 장 막판에 다 올렸죠. 그죠? 예. 웬만한 거 십일선 터치해서 자, 올린 종목들을 다 지켜보세요. 괜찮은 종목들일 거예요. 요 종목도 아쉽습니다, 사실. 예, 그래서 사실 오늘 매매는 요렇게 했고요. 사실 조금 미흡한 게 많습니다, 이번 매매는. 예, 그죠? 종가만 확인했어도 좀 안 던질 거 안 던지고, 예, 그랬을 건데. 단 뭐 제가 생각하는 거는 오늘로써 하이닉스를 담았다. 하이, 하이닉스를 담았고, 원익 아이피에스는 원래 있었고, 그죠? 예, 그리고 유진테크, 그리고 해성디에스, 기판 쪽입니다. 해성디에스 범용 기판. 요, 요, 요 두 종목, 요 세 종목을 담았는 거에 만족합니다. 왜냐면 오늘은, 예, 그 세 종목, 세 종목이 힘을 못 발휘, 아, 힘 발휘했죠? 그죠? 그렇지만 제가 이 세 종목을 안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죠? 향후에, 예, 향후 내년까지 보면 이 세 종목이 아마 지금 제가 가지고 있던 종목들보다 더 큰 수익을 주라고 충분히 저는 그렇게 믿고 그렇게 생각하고, 생각하면서, 예, 멘탈 잡, 잡아서, 예, 더 내일도 좋은 모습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오늘, 예, 장중에 대응하신 분들은 다 좀 피를 봤을 거예요. 그렇지만 장중에 이 대응하신 분들이 못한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리스크 관리는 하면 할수록 좋은 겁니다. 예, 반등이 나와서 이런 부분이지 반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죠? 예, 물론 뭐 종가까지 확인하고 뭐 이틀 며칠 확인한 뒤에 매도해도 물론 괜찮겠지만 장중에 매도했다고 해서 절대 나쁜 건 아닙니다. 다 익절한 거에 대해서 감사해야죠. 그죠? 예. 뭐 돈은 살아남으면, 예, 또 벌 수 있습니다. 그죠? 예. 내일도 오늘도 뭐 종목도 찾아보고, 일단은 주식 비중 백 퍼센트 맞-, 맞춰놨고요. 레버리지는 당분간 안 쓸 생각인데, 일단 바이오 쪽이, 예, 생각보다 좋진 않아 가지고 요 리가켐 바이오도 지금 오일선은 올렸어요. 그렇죠? 예, 내일 오일선 이탈하면 매도할 거고요. 에이비엘 바이오도 오일선 위로 올리긴 했지만, 예, 또 좀 불안합니다. 그죠? 예, 둘, 두 개가 지금 보시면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고요. 리가켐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입니다. 그죠? 예, 보-, 보고 오일선 이탈하면 둘 다 뭐 익절하든지 손절하든지 요렇게, 요렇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내일 되면, 예, 또 방향이 또 정해질 것 같아요. 내일이 반등이 나오길 좀 길면서요. 예, 내일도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오늘 맛있는 점, 저녁 보내, 드시고 하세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덱스 추추파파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